반갑습니다. 동짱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바로바로 여기 비춰주세요. 이키섬 갑니다. 야, 이쪽 저를 주세요 다시. 오늘의 hidden guest 소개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전 김상입니다.
이렇게 도망가세요.
<laughs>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앞뒤. 이분이 바로바로 구독자 초대석 최초의 손님 일 호 손님입니다.
참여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같이 여행하고 싶어서입니다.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부끄럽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세 명이서 갑니다. 이 사람은 많이 보셨죠?
갑시다.
자, 그럼 발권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이키섬이 작년에 두 번 갔다 왔는데 이번에 칠월이 되자마자 바로 그냥 성수기 스타트 대시로 가게 됐습니다. 요 가는 방법은 댓글에 이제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 거기 때문에 상세한 건 거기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입니다. 입장! 입장하십시오. 요 보시면은 들어오자마자 수족관이 크게 있습니다. 저 멸치대, 멸치대를 한번 비춰주십시오. 저 멸치대가, 야, 이봐 돌도마이가. 어, 멸치대. 저거야 시샤모. 상어도 있다, 상어. 저 상어 봐라. 상어를 찍어라.
이야.
발권을 하러 갑니다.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싹.
어, 여기 좀 잘 돼 있네. 이 일본 특유의 냄새가 싹 나는구만. 음, 음.
아시베 です. 아시베.
어?
뭐요?
잠시만요. 아, 와봐라.
예?
저 한 발 먹자.
뭐?
모찌.
먹을 거라고? 돈 줄까?
어, 한 발, 한 발 하자.
자, 사온나 그럼.
조민아 같이 가자. 저거 모찌 사러.
갔다 오이소.
뭐, 넌 뭐?
자, 엠씨처럼 자, 주문하세요.
아니, 뭐 드실 건데요?
네, 나 이거.
이거? これ一つください。
내 거만?
한 개만. 먹어보.
왜 계산하는 내내 아무 말도 안 하나요?
아, 오케이.
와, 이 하나를 이렇게 정성스럽게 주신다고?
그러게.
지.
정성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한 개 사면. 한 개 사면 나는
<laughs> 오, 여기 뒤에 뭐 있음, 이거. 이거 보세요.
콩 아이가 콩.
팥 아닙니까? 팥?
은혜.
사마귀 있음, 사마귀.
동양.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음, 스바라시.
素晴らしい.
음, 뒤에 들어가 있는 사마귀가 튀김.
이키섬 발권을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이게 사전에 예약을 하면은 할인이 조금 된단 말이다. 와갖고 생돈을 내면 좀 비쌉니다. 왕복 한 십만 원 넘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고 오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こちらが今からのじゅうじよんじゅうごふんの便ですね。
はい。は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で、これ、あ、これが明日のにじにじゅうごふん。
あ、はい。あ、帰る時の、はい。
はい、そうです。帰りまたこんな風に印鑑を押すので、受付に切符出されてください。
はい。はい。
この中入れときますね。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스게 야마하. 스바라시 풍경.
더 크게 쳐.
팔꿈치 조심됐을까? 어, 좋은데?
평화로운 아시베항. 땅땅땅.
어, 너무 좋은데? 구슬땀. 구슬땀을 흘려. 피아노 치는 그냥. 어, 여기서 고르면 되겠네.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김현수의 홀로서기 컨텐츠. 나는 망고, 맹고스. 어, 또 저 맛있겠네. 바나나 초코 밀크, 스트로베리 띠띠리 띠리디디. 아, 나왔다.
나 저번에 이거 먹었다. 무슨, 어 맞다, 이거 먹었다. 파인 요구르트. 저 맛있더라. 약간 샤베트, 샤베트 비스타일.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봐, 과육이 이십오 퍼센트 들어갔다. 저거 먹을까? 저거 맛있던데. 나 저거 할래 그냥. 나 저거 오키나와 파인 요구르트 맛자 달라고, 오키나와 파인 요구르트 달라고, 니 먹을 거 하나 달라 해라.
나 별로 안 먹고 싶은데.
그럼 니 먹지 마라.
음, 난 뺏어 먹을게.
오케이.
그럼 천이백 엔 내가 딱 맞춰줄게.
어, 말차 히토치. 그리고 오키나와 파인애플 요구르트.
어?
어? 없단데.
아, 그럼 뭐하지?
그럼 아까 전에 망고 먹어라, 망고.
아니, 나 메론 할래.
어, 메론 히토치.
말자랑 그 시기 까먹었다. 뭐든 내꺼.
앉아라.
내꺼 뭐였노? 메론. 비너스 줄 서러 왔습니다.
줄 뭐 그렇게 안 쓸 것 같은데.
뭐? 오늘 평일이라 사람이 없는 거 아니에요? 또 첫 배 아이가 이게. 자, 탑승하러 가고 있습니다.
야, 배 타러 감.
사십오 분 배인데 삼십오 분부터 탑승이다. 야, 바다 냄새 난다. 바다 냄새. 바다 냄새가 느껴지나?
야, sea smell.
야, 날씨 죽인다. 사진 찍을 새도 없다. 우리 배는 저거라고.
로드
저게 이제
모름.
다른 배보다, 다른 배보다 비싼 배입니다.
강? 아, 그래요?
제트포일이라고 거의 바다 위에 떠서 간다 이 말이다.
또리.
저게 원래 군사용으로 개발된 배지만 아주 빠르기 때문에 그걸로 쓰고 있다. 십이 엘, 십이 엘 뒤로 K, L 저 뒤에네. 캐리어 여야 되는가 이가?
캐리 어떻게 함?
요 위에 올려야 돼.
아, 올려도 돼?
올리거나 저 앞에 놔두거나.
또 올리자. 들어가라.
좀 있으면 이제 급발진한다.
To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이키섬 도착.
Thank you for traveling with Kyushu Yusen, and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자, 여기서부터 뭔가 이슈가 생겨서 마이크 녹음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후시 녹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 보시면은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마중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리무진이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짐을 딱 싣고 숙소를 향해서 출발을 하는 모습입니다. 캐리어도 딱 실어주고, 자, 출발합니다. 날씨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날 비도 안 오고 싹. 자, 여기 보시면 숲길을 달려서 숙소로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착을 했고요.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밑에 싹 다 보입니다. 사장님이 친절하게 캐리어를 양손에 딱 들고 숙소로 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스트하우스 와사비. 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양쪽에 국기들이 보이고요. 들어와 가지고 지금 딱 둘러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싹 한국도 있습니다. 여기. 나가기 전에 짐을 바리바리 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토바이를 지금 세 대 렌트를 했기 때문에 사장님이 오토바이를 가지고 오는 동안에 열심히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지금 여권이랑 지갑 이런 거 이제 딱 단단히 챙겨가지고 나갑니다. 출발합니다. 야, 왔다. 니 무슨 색 할래? 난 국민의힘 색깔. <laughs> 니 민주당. 니 민주당이라.
가지고.
소민이는 저거 기본소득당. 야, 드디어 본격적인 시작이구나. 야, 오토바이 연습해야지.
맞아. 바로 가면 안 돼.
오토바이 연습 좀 해라.
じゃあ、あの、通訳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はい。아, はい。
はい。じゃあ、これで説明しますね。
はい。
はい。えっと、ガソリン、ここに入れるところあります。
はい。
今、あの、満タン入ってますんで、まあ、返却の際ガソリン満タンでお願いします。
はい。
まあ、あの、ガソリンスタンドの人がやってくれますんで、一応場所がここですね。
はい。
はい。で、えっと、お、お二人は車運転されてます？
はい。
あ、はい。
はい。
で、押さずにですね、あの、反時計回り回したらここ開きますんで。
はい。
응.
はい。 <clears throat> で、ヘルメットですね。
はい。
で、走られてる時とか、まあ、荷物、あの、こう入れられても大丈夫ですので。
はい。
はい。で、これがあの、スタートボタンでエンジンつける時ですね。
はい。はい。
はい。で、これがあの、アクセルですね。
はい。
はい。前ブレーキ、後ろブレーキ。
はい。
はい。で、ライトのハイローですね。
はい。
あの、ライトずっと昼間でもついてます。
はい。
はい。で、これウインカーですね。
はい。
はい。
で、これがホーンですね。
はい。
はい。で、さっきお話ししましたけど、一応こうさんじゅっキロ、はい、までで、一応ろくじゅうまでは出ますけど、お気をつけて。
はい。さんじゅうキロメーター。はい。はい。
はい。じゃあちょっとやってみますね。えっと、最初こう、あの、ヘルメットかぶったものとして、はい、次こうまたがります。
はい。はい。はい。
で、こっち、スタンド、はい、払います。
はい。
はい。で、次、鍵、オンにします。
はい。
こう、あの、画面がつきますんで。
はい。
はい。で、ブレーキを握って、スタート。
スタート。はい。
で、エンジンかか、かかりましたんで、こう全部離してもらって大丈夫なので。
はい。
はい。で、エンジンかかりましたんで、今からするのは、まあ、あの、右で進むか、左で止まるかぐらいですね。
はい。
あの、前ブレーキもありますけども、さんじゅっキロしか出しちゃダメな乗り物なんで、もう前ブレーキなくても操作できますんで、もう右進む、あの、左止まるぐらいの感じで。
はい。はい。はい。
はい。で、あの、エンジン止めるときですね、この状態でそのまま鍵オフにします。
はい。はい。
はい。で、さっきと逆です。スタンド立ててもらって、こっちに倒して、鍵反時計回り回して、ヘルメットですね。
はい。
で、鍵抜けばどこでも行きます。
はい。
はい、大丈夫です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説明またしますから。
<laughs> ちょっと、はい。
はい。
練習しましょうかね、一緒に。
はい。
はい。
자, 누구부터 연습할래?
저요.
해보자. 니 뭐, 민주당.
응.
다리 올리고. 발 두 개 다 올리고. 그래. 두 개 다 올리고.
이거 계속 돌리고 있어야 돼?
잡고 있어야, 딱 잡고 있어야지, 돌리고.
그래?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
딱. 그렇지. 잡고 있어야, 놓으면 안 되고 잡고 있어야지. 그래. 됐나? 됐냐?
대충 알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이제 멈출 때는 이거 off, off하고 저거 키, 키, 키 off, 어, 하고 저거 이제 내리고.
이거부터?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어, 그럼 끝.
오.
다음 타자.
ああ、はい。
다음 타자, 고스라이더. <laughs>
이게 맞나?
소민아, 이거 좀 어려워.
응, 어려워.
고스라이더. 아, 이거 잘할 수도 있다.
이거 어떻게 벗음? 이거 어떻게 벗음?
딱. 음, 그렇지.
잘 타누.
알 것 같나?
아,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자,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세 바퀴 돌아보자.
왜 좁은 지역에서 너무 어렵던데?
시동 끄는 거는 열쇠 off로 돌리고, 어, 그리고 옆에 아까 제낀 거 다시 꺼내와가지고 탁 놓으면 돼. 화이팅 하고 가자.
살려줘. 우리 죽지 말자.
안전운전 밑으로 간다. 안전운전 화이팅!
아, 매우 천천히 가야 됨.
천천히 갈게.
음.
자, 요 내리막길이니까 많이 땡기지 마세요, 여러분. 갑니다. 예, 내가 보고 있다.
우와.
정지! 정지! 이 토마레 대인데 무조건 섰다 가야 되니까 계속 땡기면서 따로 만든다.
그래?
여기서는 묻지고 따지도 말고 섰다 가야 돼. 대자.
이건 어떻게 돼야 됨?
내 뒤에 한 명 되고 내 옆에 한 명 되고 이렇게 하면 되지.
그래?
발로 그냥 이렇게 슬슬슬 해가지고 대라.
어, 신발 벗고 감?
어.
지기로. 난 바깥이 좋은데.
야끼니쿠랑 스테이크랑 스키야키도 있고 점심 세트가 있지만 저희는 서로인 스테이크 세 개를 시켰습니다. 점심에는 어이, 무엇이 벌써 나온다. 나이프랑 주네.
와우.
일일 인봉해라.
갬성부소. 와.
일일 일봉 아이스. 완전 바캉스다, 바캉스. 자, 화이팅.
이키섬 즐겁게 보내자.
추성훈 스테이크 아닙니까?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분이 압도적인데?
내 거 건들지 마라.
냄새 죽인다.
이게 더 비주얼이 좋은데? 내 거보다. 바꿀래?
아주 그냥 남의 거 유튜브?
왜 계속 날 안 줌?
꽁뚱 꽁뚱.
생각해. 진짜의 히토치.
나는구나.
비주얼 보소. 내만 고득이었다.
이거는 뭐 안 찍은 우리? 유튜브?
찍고 있네 지금.
어디에?
카페요.
어, 이거 좀 질깁니다.
잘 생걸어봐라.
이때 넣으면 바로 힘들어.
음! 와.
메차 우마.
<laughs> 음, 음.
Melting.
아, 와.
녹는디요?
노래 부를만 하네.
예.
음, 노래 부를만 해. 음. 와.
내가 봤을 때 추성훈 스테이크도 이거한테 안 됨.
공감.
이게 일 년에 천 마리밖에 안 나온다 안 와요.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까?
와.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맥주가 마시고 싶다. 그죠?
커피 짠하이소. 입가심으로 삿포로 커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Cheers. 자, 도착했습니다. 츠츠키하마 출발합시다 여러분. 쥐긴다 쥐기. 여기 오토바이를 대놓고 좀 걸어가야 됩니다. 딱 이제 저 앞에 씨씨인데도 있다고 나중에 나올 때 조금 걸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래사장으로 바뀌고 있다.
게임 체인지.
갑자기 바다로 바뀐다고. 사람 있네. 완전히. 근데 우리가 우리가 거의 전세 내겠는데 이거.
어? 차를 빙글도 났네?
이거부터 그냥 맨발도 저는 갑니다.
오.
이야.